형이 위로 한번 해주세요.
저희가 봤을 때 이제 여기 왼쪽, 중앙, 오른쪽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네. 왼쪽부터. 저 좀 들고 할까요?
뭐?
악보 악보 있으세요?
들 수가 없나?
이 곡을 왜 쓰고 싶은 거죠? 왼쪽. 네, 가운데. 하트. 자, 오른쪽.
2층.
2층. 감사합니다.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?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? 요새 어떤 포즈가 유행인가요? 대답해 주세요. <laughs> 따로 없나요?
발레 포즈.
네?
발레 포즈.
아, 발레 포즈요? 아, 이거 되게 순식간이라 찍을 수 있으시겠어요? 좋았어. 별거 없어.
발레 3개월 배웠어요.
3개월 배웠어요? 3개월? 3개월. 3, 예. 3. 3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자. 네, 장비 이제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.